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은평 뉴타운 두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. 영상을 시작하고 있는 곳은 은평 지웰 테라스와 은평 뉴타운 칠 단지 아이파크 앞쪽에 있는 공원입니다. 전 이 공원이 참 좋았거든요. 규모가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지역 주민이 이용하기에는 딱 좋은 규모가 아닌가 싶고요. 근처의 풍경이나 이런 모습들도 참 자연 친화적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은평 뉴타운 칠 단지 아이파크 칠백이 동 쪽 모습입니다. 이제 옆으로 은평 뉴타운 육 단지 푸르지오 육백일 동 쪽 모습입니다. 건너편도 은평 뉴타운 육 단지 푸르지오가 되겠고요. 일 층으로는 쭉 단지 상가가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. 은평 뉴타운 육 단지 푸르지오 육백이십이 동 쪽 단지 출입구입니다. 옆으로 유치원도 하나 있네요. 은평 뉴타운 육 단지 푸르지오 육백사 동 근처 풍경입니다. 이쪽 길을 쭉 걸어오는데요. 참 걷기 편하더라고요. 뭔가 산책하기도 좋고 뭔가 사색하면서 걷기도 좋은 그런 길인 것 같습니다. 은평 뉴타운 육 단지 푸르지오 육백칠 동 앞쪽입니다. 건너편으로는 육백십오 동 쪽 단지 출입구가 있네요. 은평 뉴타운 육 단지 푸르지오 육백팔 동 쪽입니다. 옆쪽으로는 단지 출입구가 보이고요. 건너편은 육백십오 동 쪽입니다. 은평 뉴타운 육 단지에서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와서요. 여기는 은평 한옥마을입니다.
안쪽으로는 찻집이나 카페가 좀 보이고요. 뒤로 보이는 북한산의 풍경도 상당히 멋지네요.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실제 거주지역이 되겠습니다. 비어있는 공터에는 꽃을 예쁘게 심어 놓았더라고요. 위로 쭉 올라오면 은평 역사 한옥 박물관이 있습니다. 다시 더 올라와서 은평 뉴타운 오 단지입니다. 사거리 쪽으로 단지 상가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은평 뉴타운 오 단지 오백십육 동 쪽, 그리고 오백십이 동 쪽 단지 출입구입니다. 길을 건너와서 은평 뉴타운 오 단지 오백이십구 동 쪽이 되겠습니다. 건너편으로 은평 뉴타운 오 단지 오백이십팔 동 쪽 단지 출입구입니다. 옆쪽으로 은평 뉴타운 오 단지 오백삼십일 동 쪽 단지 출입구입니다.
건너편으로는 은평 뉴타운 도서관이 보입니다. 은평 뉴타운 도서관 옆 은평 뉴타운 이 단지 이백십사 동 쪽 단지 출입구입니다. 은평 뉴타운 오 단지와 은평 뉴타운 이 단지 사이의 길인데요. 걷기 상당히 좋은 분위기입니다. 일 층으로는 쭉 상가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건너편으로 은평 뉴타운 이 단지 이백십이 동 쪽입니다. 은평 뉴타운 이 단지 이백십이 동과 오 단지 오백사십일 동 쪽 단지 출입구가 마주보고 있는 쪽입니다. 건너편으로 은평 뉴타운 십일 단지와 현재 한창 공사 중인 은평 뉴타운 디에트르 더 퍼스트 단지가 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은평 뉴타운 나머지 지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